Get ready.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리그 오브 레전드 KeSPA Cup 팔 강 C조 첫 번째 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 박세현이고 도움 말씀에 김동준, 이현우 해설위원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아프리카와 그리핀의 경기예요.
그리고 여기 레드 쪽 하정은 타잔의 좋은 대처로
도발!
바로
토스!
실패했지만 아 이거는
위에서 끊어내고
터졌어요! 밥을!
와
말씀드렸죠?
잡았어요. 그래도 오는 거 보죠.
어? 자, 예.
오우, 자 오히려
오, 오, 예.
예.
자, 쓰레쉬에게
여기서 리엔즈도 좀 위험해요.
네, 리엔즈
쓰레쉬! 쓰레쉬!
리엔즈도 좀 위험하긴 한데 사형 타이밍
어, 근데
들어오나요?
좋았고요.
걸렸어요!
그리고 그리고
앵밍 체력 많이 빠졌어요.
자, 탈리아!
여기서 지금 길
탈리아, 탈리아
궁 써서 길
막아두고 길
길막
막고!
막아두고
바이스 대표
자, 그래서 드레드가 다시 한번
드레드가
위에서 드레드, 드레드
들어갔지만
예.
달려들고 있습니다.
자, 드레드 들어가 봤지만
자, 타잔이 마무리 안 돼요.
와 마무리가 안 됐어요 리엔즈가.
마무리 안 돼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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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자, 위에 초비 리엔즈,
오, 예!
전멸 타이밍 환상적이었고요.
육칼!
아직 안 끝났어요.
그런데
수,
더블 킬.
그런데 한 번 더!
예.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서로 순간이동 여기서
자, 위에 쏟았어요.
야! 어, 오, 근데
위에서 하나 유칼 하나
마무리가 과연 예.
이것도
잡아내고
젤리가 살아있다는 게 좀 기분 좋아요.
자, 이번에 뇌진 넘기고 자, 아프리카
다 왔어요.
그리고
프릭스
위로
공포까지
대박!
하나 더.
결국 결국 예.
산타로 백업 싸움.
와.
오!
오!
와,
이건 고무장갑
오!
와우, 쏘다.
오!
이거
오!
와,
아예 예측 예측을 못했죠.
아니! 와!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면 할수록 이득 보는
어? 어? 어?
네,
예, 일단 일단
조합이거든요.
어, 싸워요, 젤리.
어, 이거 사연홍보를 먼저 맞고 시작했.
자, 위에 왔거든. 타잔 있거든요.
어?
그리고 타자부터
자, 위로, 어,
타잔!
와 드레드의
와, 이거!
녹였어요.
왜?
드레드의 포커싱이
드레드 녹였어요.
맞고 시작했는데 역습 제대로 맞죠?
와,
그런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이런 것도 약간 네.
네, 젤리 선수 위치. 카미 들어가서 초비
일단 근데 연계
아, 근데 이거는 제대로!
위에 또 왔어요.
와우 예.
미드 수성도 당연히 힘들어져요.
사이온 사이온 이니시각 사이온
그래서
네, 여기서 위로 역, 둘,
이니시각 옆구리 빵 그리고 덮으면
영웅 출현!
뒤묶었어요.
이거는 예
위로 터트립니다.
제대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네!
그리핀이 그리핀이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는데
낚았어요. 네.
아래쪽 시야가 없었어요, 아프리카 프릭스가.
예.
자, 내려오나요? 들어와서 보나요?
자
자, 랜턴 한번 던져보고요.
네.
자, 이거 치는구나!
물론 바로 버스트는 아니라서
네.
치는구나!
어, 지금 때리는 거 확인.
자 이거는 어 그리고 그리고 옆구리
자, 근데 이거는 약간 오천대라서 약간 애매한. 자,
어, 뒤에서
옆구리 옆구리 예 오는 척하다가 그
사이오! 네, 그리고 위쪽,
순간이동까지.
브레이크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위쪽, 위쪽, 위쪽. 리산드라!
자, 육회 들어왔어요.
와, 바이퍼!
쫓아왔어요.
바이퍼 물렸어요, 바이퍼!
자, 위에서 하나, 안에서.
이거는 제대로 물렸거든요.
오, 저요!
제압까지.
사나요, 사나요, 사나요? 자, 일, 이를 잘렸고.
자, 그리고 위쪽, 위쪽 타잔!
하나 더, 아프리카, 아프리카.
오, 타잔! 네, 갈리오도 죽었어요.
어 유칼도 약간 위험. 유칼 예. 한번 핑퐁 해주고
육칼 순간이동 위치가!
네.
그렇죠.
자, 개인 들어오면서 여기서 바로 백업.
육칼! 육칼!
위에
지금 소드 소드가
육칼!
잡아주나요?
살아있긴 해도 결국엔 탱커거든요.
유칼 살아, 유칼 살아, 유칼
아!
예.
살아요. 소드.
결국엔 탱커예요.
야, 어,
네.
타잔도 체력을 최대한 채우고 왔거든요.
이거 다시, 예.
탈리아도. 어
예,
드레드
일단 어
드레드,
있어요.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
드레드, 드레드,
자, 타잔
와우.
드레드!
쪽.
이 다음 이 다음. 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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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어
구도가 약간,
타잔 뒤 딜러요,
그래서 드레드
구도가
딜러요.
드레드 드레드 드레드도
약간, 어?
딜러요, 거리 유지.
좀 아파요. 그리고 소드는 빨간 장갑 변신.
드레드, 어, 소드는 최대한, 어?
소드.
예.
자, 드레드, 어?
자, 위에 타잔이.
소드가 잘 안 죽어요.
소드가 지금 최대한,
빨간 장갑 변신.
네,
근데
와!
뒤에서 키.
키. 그래서 와, 기 진짜
네, 쿵으로 끝내고.
긴! 예, 물론 이제 바론은 바론은 막긴 막았어요.
저거를 낚아챘어요. 예.
기인이 저기서
네.
아프리카 프릭스의 대처가 그래도 마지막 기인 플레이 때문에 어느 정도 효과적이었죠.
네. 드레드 선수가 여기서 잘렸고.
아니 기인
아, 또
와.
아니 아니 어떻게
낚아챈 거? 어차피 가만히 있다 보면 top도 뚫리거든요.
들어가려고 하다가는 네.
바로 치죠. 다섯 명 전원 뭉쳤습니다.
자, 버스트 괜찮은데요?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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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이번에는 이번에는 속도가 이번에
어, 잡나요, 잡나요,
deal, deal, deal,
속도가 좀
잡나요, 잡나요,
deal, deal!
빨라요.
잡나요.
이번에 속도 좀 빨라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예, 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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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들어가요! 들어가요!
이거는 예.
어,
어!
그리고 이
막았어요!
자, 먹었습니다.
다음 이 다음 이 다음 어?
자, 이후에 소드, 소드. 자, 버텨줄 수 있나요, 소드?
갈리오궁 위치 일단 갈리오궁 위치 대박.
어? 자, 위로.
그리고 소드가 좀 단단하긴 하거든요.
역시 위에서 하나.
자, 그래서 전투구도 어, 전투구도 처음에 죽었어요.
어, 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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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비가 녹았고요.
하나요.
그리고 유칼의 어그로 핑퐁.
네, 소드가.
유칼의 핑퐁 좋아요. 소드는 지금 소드는 장갑 모드예요.
예, 정리가 됐는데요.
빨간 장갑 모드.
네.
그리고 예.
와,
결국에 한타 그림 아프리카 프릭스가 잘 만들고 있어요.
아프리카 프릭스!
이건 바이퍼가 kiting하는 거 우르곳 단단하고요.
자, 세 명.
지금 전투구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건 바이퍼가 딜을 못했어요. 유칼한테 어그로가 끌렸습니다.
그렇죠.
안쪽으로 왜?
우와! 아 예, 예.
와!
와우!
어휴, 예.
바이퍼!
아니
드레드 잡 데려가네요.
어? 이거 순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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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 이니시 타이밍
어?
순간
카밀이
사이온 와요.
이동하죠.
멀어요.
소드 왔어요.
카밀이 멀 때 조심해야 돼요.
사이온 와요. 카밀 멀어요.
네.
예.
카밀 멀어요.
그래서
대략 학살각.
카메 따로 있는 상황에서
어, 아!
와!
와!
아!
와!
이거는 이거는
라이너 뛰었어요.
이거는 연계 실시!
난리 이거 일단 비상 비상 비상
루시안 한자로 한자로 한자로
도발!
비상.
비상 비상 카밀
루시아 죽었어요!
아 이게 또
들어왔어요. 카밀 멀리 있거든요.
난리 났어요!
소드 줘! 아니 이게
아, 샬리카 터져요.
그리핀!
더블 킬. 밑에 주로 네 명 뭉쳐있죠?
어 예.
시야 없어요.
이거 시야를
시야 없어요.
어, 어, 이거
상대 아직
어쩌
우르곳도 지금,
장로예요.
물리나요? 킨!
아직 장로예요.
우르곳도, 우르곳도 위험해요!
네 이거
아, 긴
박차별까지
백전멸까지.
터졌어요.
나왔어요!
장로 드래곤의 버프가 바론에 비해서 좀 자주 안 등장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네.
그냥 먹었을 때 대놓고 한타가 무지막지하게 강력하다라고 대충 이해하시면 편하거든요.
그렇죠.
예, 시야를 잡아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아프리카 프릭스도. 어, 이거 이거 바이퍼, 바이퍼 쪽, 바이퍼
어?
들어와서 하나 물고 자,
쪽, 바이퍼 쪽, 바이퍼 쪽.
바이퍼?
바이퍼 녹이나요, 녹이나요, 녹이나요,
그래서 그래서
바이퍼!
사나요?
그래서
어,
자, 점멸
어 여기로
바이퍼가?
빠졌어요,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어 어 아예
바이퍼, 어, 죽었어요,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죽었어요.
물론
자, 그럼 아래, 아래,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자, 루시안이 깨웠습니다.
예, 초비 쪽, 초비 쪽, 초비도 초비,
위, 아래 위!
초비 쪽으로 드레드와 세
초비, 초비, 초비.
자, 에이밍이 딜해요!
명, 세 명, 세 명. 자, 이번 싸움.
일단 딜러는 다 잡았어요.
와!
물론 타잔도 서브 딜러 역할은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아,
네.
그래서 이 다음, 이 다음
이거는 지금 전투가 성립이 안 될 것
기인이
그렇죠.
같은데요?
빠지면서 보존하는 게 중요하죠, 전력을.
왜?
메인들이 무너졌거든요.
여기서 더 죽으면 게임이 아예 끝나기 때문에 예,
제대로 물었어요.
네.
풀 컨디션으로 다시 오고
이거 에이밍 체력 풀피라서 그냥 막 쏟아부으면서 빌만 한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두 명 좀 잘린 상황이거든요.
네.
이번 싸움에서 붙이나요?
이거는 사이온이 죽을 생각도 일단 해야 돼요.
네, 이거 그렇죠.
예, 맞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나서 뭐 비비고 막 그런 거 해야 될 것
고무장갑으로
네.
같아요.
자 일단
자, 유지하고.
붙이나요?
포탑부터 포탑도 툭툭
자, 어,
쌍대 포탑.
어 예.
저 사이온 때려요, 사이온 때려요.
자, 왜 싸우는데요?
어, 근데 에이밍 많이 맞았어요.
어, 네, 예.
자,
타잔한테 너무 맞으면 안 되고요.
네.
이즈리얼 나와요.
그래서 일단 안으로
자, 나온
이즈리얼 나와요.
들어갔고요. 기인.
상황에서 긴.
자, 쓰레쉬 잡았고.
기인 들어갔고 어, 네, 포탑이 좀 세요.
이즈리얼 삼 초, 이 초.
긴, 긴, 긴
포탑이 좀 세요. 아, 이러면
와!
나왔어요.
이즈리얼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네, 나온 상황에서
예, 예.
샤!
예, 오!
오예, 피하고요.
자, 피하고 지금 다섯 명.
이 다음 이 다음
체력 빠졌거든요.
자,
뭐, 쫓아가나요?
지금 장로가 곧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bottom minion이 초big wave 저것도 그리고 그리고 안녕.
네, 왔어요.
아 이러면 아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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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에서 하나 더 육할과. 자, 위에서
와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칼리오가
따라가요, 따라가요.
그리고 아 기회라고 생각했던 아프리카 프릭스가 결국에
갈리오 초비. 네,
와!
기회를 잡지 못하고 자 조이비 아 네.
세 명의 타자 드레드까지 끊었어요. 소드 두드리죠. 자, 기회 잡았습니다. 이번에 이번 경기 세기 받고 일 세트 대결에서 승리를 따내고 있습니다.
와
마무리 마지막 터치 체제
제제.
사십사 분까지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승부. 마지막에 웃는 팀은 그리핀이에요. 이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카이사랑
자, 빠르게
이제는 속, 속도
라칸까지 올라가서
녹이면서 먼저 먹을 수 있나요?
예 버스트하고
자,
잡아먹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어 넘어가고
타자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있는데 타자 타자 타자
넘어가서 과감하게!
어 이 다음 이 다음 이 다음 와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와! 그리고 바로 녹였어요! 오!
터트려요.
와!
그래도 젤리 젤리 근데
예, 젤리. 그런데
오,
혓바닥 혓바닥
탐켄치 죽여!
네, 옆바닥
탐켄치
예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더블 킬!
어 이러
와!
갈리오
이거 난리 났는데요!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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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 예.
영치야 멀리 살기 위한 움직임. 지금 먹기 직전에
이렇게 들어가서 예, 어차피 나는 궁극기 쓰면 안 죽어! 딜! 그리고 바로!
드래곤에 더 집중했던 게 아프리카 프릭스였기 때문에 안 그래도 포지션도 망가져 있었는데
와! 네.
네.
심지어 다 뺏기는 바람에 뺏기고 죽고 난리 났죠. 이거는 싸움이 아니었어요 방금 거는.
네.
네.
자.
어 이거 점화 타이밍에는 킬각 잡는 거죠?
어?
자, 긴 쪽으로 들어가서
와, 긴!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자, 위에 왔어요.
어, 예.
그런데
마무리.
드레드
그가 왔어요.
그리고
드레드
그가 왔어요.
타잔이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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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하나
파전.
킬!
더블 킬 타자.
이것도 그라가스가 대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확신을 갖고 기인도 들어간 건데
네. 타잔도 있었죠.
네.
지금 이런 상황에서 기인이 그나마 잘 풀리고 있었기 때문에 뭔가를 하, 하고자 하는 건 당연했거든요.
이건 이게 또 까 사슬이 맞아서 마지막
그리고 피하면서
한 타이밍 더 끌었고 이즈 탐켄치가 진격할 시간을 더 벌어줘서 전령을 여기에
그래서 전령이 여기 써지면
전령이
썼어요.
아 이것도 전령 입장에서도 마음에 안 들거든요.
네.
네.
내가 지금 여기 써줘야 되나?
그렇죠.
예.
여기 어차피 깨지는
네.
아 게다가 상대는 이 차 때리고 있어요.
건데.
이것도 결국에 일 점 내주고 삼 점 먹는 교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핀 입장에서 이런 상황도.
타이밍, 타이밍.
자, 내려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여기서 좀 세게 나가서 여기 반드시 밀어야 된다.
아 이게
근데 세 명이거든요.
그렇죠.
자,
전령
세 명이에요.
밀고.
근데 세 명인데요.
입장에서도 한 번 정도 더 흔들어줘야죠. 그래서 같이 이런 거 이런 거
라칸! 자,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버스!
돌아가면서 소드
이런 거 이런 게
버스!
왔어요.
제이스!
자, 잡아내고 긴 소드
필요했어요. 예.
예, 궁은 썼는데
잡았습니다.
예. 더 잡아야 되는데 더 잡아야 되는데 아
여기서 한 번 더! 탐켄치가
다시 하나.
이게
어, 긴!
긴, 긴, 긴.
아 타잔이
네!
물려요.
살았다는 게
우! 밀어야 돼요.
이러면
밀어야 돼요.
네, 이 차까지 깨야죠, 깨야죠.
아프리카의 판단도 좋았습니다.
네, 어떻게든 이득 봐야 되는데 바이퍼가 여기 차 깼어요.
맞습니다. 아프리카의 판단도 좋았고 아프리카의 결단도 과감했지만 그리핀의 대처가 좋았기 때문에 어쨌든 이득 본 건 아니에요.
네.
굳이 따지면 그냥 여전히 게임은 불리합니다.
네.
단지 아프리카 프릭스 최선을 다해서 노림수 날카로웠어요. 방금 이런 움직임.
그래도 저는 여기서 라칸이 들어와서 바로 이렇게 우르고 궁각 만들어준 건 진짜 좋은 플레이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더 녹이지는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애초에 아트록스 리산드라를 어떻게 한 방에 녹입니까?
어렵죠.
예.
특히 아프리카 프릭스한테 필요한 건 멋진 한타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먹고, 자, 제이스가
오, 이 다음, 이 다음, 꽝!
소드 쪽으로 수다보바 소드 소드
예, 바로 끊고
좋아요!
소드 와!
이런 거 좋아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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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순간 삭제
자,
여기서 과연
아트록스?
지워버렸죠.
네,
어?
타잔이 어 많이 맞았어요.
이게 사 대 오긴 한데 쏟아부은 게 있다 보니까 쏟아부은 게 좀 많았거든요.
아, 그래도,
드레드
예, 그
그래도 도망 못 가요.
하나
아, 예.
제이스를 잡는데 궁극기를 라칸 그라가스 궁이 다 빠졌거든요.
끊어내고
그게 주요 궁극기예요, 아프리카 프릭스 입장에서.
네.
자, 이쪽 지역 시야 확보 싸움에서 뭔가 변수가 나오면, 그리고 또 그게 아프리카 프릭스에게 웃어주는 그림이 나오면 그게
어, 약간 서로 서로
네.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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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타잔이 들어가서
자,
이쪽 이쪽 그 다음
위에서 물었어요.
영웅
다음 봐야 돼요.
위로 영추야.
그런데 아 근데 타잔이
타잔이 핑퐁 중, 타잔 핑퐁 중,
타잔 피하고
앞에서 버티고, 어?
타잔은 안 죽어요.
그래도 잡았어요.
네.
그래도 이즈리얼 녹여주고 그리고 이 다음 이 다음 예.
네.
나오는 타이밍에
그 기인이
한 번씩 주고받은 상황.
자, 긴.
북쪽 보행 아 근데 한번 망치질하고 그 넘기고
바이퍼 없거든요.
어?
타잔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예 덤블링 한번 해주고 나서 끊고
이거 도, 발?
소드
근데 그런데
리산드라 다시
뒤에 타잔이
집어삼키고 촘이 들어갔고 한 번 더 되나요?
초비도 핑퐁 다음 핑퐁이 이게 어 안쪽 아니 아니
어 타잔
와!
타잔 진짜 아
타잔!
자, 이 기회에 타잔
타잔!
예.
들어가면서 잡아내고 다시 한번 또 이 대
타잔!
자, 아 이거는
다시 한번 전원 처치.
와, 진짜 이거는요 원래
아 아프리카 프릭스가 이겼어도 안 이상해요.
네.
저도 그 말씀 드리려고 했어요.
네. 파고들고
라칸이 싸움을 기가 막히게 열고요. 달려 합류도 좋아요.
그래서
앞에서 타잔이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긴 하지만 여기서 유칼이 들어가서 바이퍼를 녹여요.
바이퍼 그렇죠.
네.
그러면 원딜 살아있고 우르고 든든한
그 다음에 자 우리
여기
쪽이 밀고 들어오면 되잖아요.
한번 밀어냈지만 넘기고
소드 밀어내고 타잔 여기서 한 방 맞았어요.
여기서 소드가 뒷점을 쓰고 타켓이 배 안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여기서도 약간 애매한데 갑자기 타잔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타잔이 들어가더니 두 명 물고
타잔이!
여기서 팀원들이 마무리.
쓸어 담으면서 모르고 공포 터지는 거?
아,
사마염. 예.
참아요.
어 진짜 이건 뭐 눈 질끈 감아야죠. 사마염이고 뭐고 가는.
그렇다고 또 너무 느리게 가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 예.
네, 들어가서 긴 쪽 물어요, 물어요, 물렸어요.
어 이거는 어 이거 못 버텨요. 이 다음.
네, 정조준
아 이게
글쎄요, 이거 근데
위에서 들어온
유칼이 좀 세긴 세니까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게 진영이 안 좋은 것
상황에서
아 예.
같은데요? 진영이 안 좋아요.
아, 조르기는 가도 맞아요.
아트록스가 아니 타잔 진짜.
아!
타잔, 타잔, 타잔. 쫓아가서 정리하고
타잔! 제이스가 진입하는 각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망한 말린 제이스인데 예.
네, 네, 말리스.
예. 네.
자, 마지막까지 정리를 하면서 대단한 모습을 이번 경기에 보여줬어요.
그렇죠. 그래도 억제기.
자, 넥서스 깨고
어?
예,
네, 그런데 끝났어요.
네.
깨고 시간 모자라요. 시간 모자라면서 여기서 넥서스 깹니다.
네.
제제.
체제 이 대 영으로 그리핀 승리 따내면서 첫 번째 매치 마무리가 됐고 그리핀은 다음 라운드 사 강으로 진출했어요.
제제!